네, 안녕하세요. 제가 올린 옛날 동영상을 보다 파트 2입니다. 다시 와이파이를 켜고 돌아왔죠. 데이터 다 뽑혔네. 네, 레고 끝나고 보드게임을 리뷰했었죠.
전편에 언급했던
처음 한 게 바로 할리갈리 디럭스입니다.
할리갈리 디럭스고요. 할리갈리 오리지널 카드는 56장밖에 없습니다. 할리갈리 디럭스에는 카드 75장.
이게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뜯다가 비닐 뜯다가 상자를 모르고 뜯었습니다.
네, 정확히 5개, 똑같은 5개 있으면 누구나 빨리
이렇게 종이 있는데요.
새로 된 버전이 있는데 소리가
종이 반짝반짝 빛나죠? 제 모습이 보일 뻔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녹화했냐면 옵티머스 EX라는 폰이 있거든요. 그거를 젠가 블록으로 세운 다음에 카메라 켜고 그렇게 녹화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잘 보시면 이렇게 네모나게 보일 테고, 저는 누워서 말을 하고 녹화를 했죠.
나고요. 이렇게 청량 소리가 납니다.
아, 시끄럽네.
이렇게 해서 한번 추천드립니다.
<laughs> 아, 제가 친구의 시끄럽네라고 말했네요.
재밌기 때문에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이번엔 그 다음 빙고타운이라는 게임 할 건데요. 이걸 사람들이 아실지 모르겠네요. 이건 저는 옛날에 나온 거라 2000년대쯤 나왔나?
이번 보드게임 2편은 빙고타운이라는 게임입니다.
이거는 제가 얻은 거예요. 가족들한테.
이게 좀 많이 좀 안 보일 수 있는데요. 이게 2003년 6월에 만들어졌습니다.
맞아요. 2003년 6월에 만들어졌죠.
11년이 지난 보드게임이고요.
이게 좀 상태가 불안정했어요.
이렇게 피가 크게 돌리면서 이렇게 돌리서 볼이 나오고요.
저런 이렇게 돌리는 게 상태가 불안정했는데 옛날이어가지고 돌리면서 소음이 좀 강했던 것 같습니다.
넘버블이죠.
요즘은
넘버블은 여기 이렇게 넘겨져 있습니다.
자동으로 하잖아요. 이거를 찾으려고 검색해봐도 나오지가 않습니다.
넘버블은 되고 돌리다가 돌리다가 이렇게 숫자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네, 이렇게. 오, 깜짝아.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숫자 있습니다.
왜 깜짝 놀라게 니나.
또 다른
아이고.
천천히 빼줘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숫자가 집에 갈 수
아이고, 깜짝아. 저거 깜짝아. 이렇게 카지노 칩이 있었는데 저는 어디에 쓰는지 몰라도 도통 놀이를 할 수가 없었죠.
물려받은 거에서 이렇게 미키마우스 돈을 찍었습니다.
네.
네, 이건
이렇게 녹화하는 도중에 끊길 때가 있어가지고 파트 2로 나눌 수밖에 없었습니다.
빙고타운 파트 2입니다. 네, 돌려가지고 많을 수밖에 없고요.
이런 빙고 카드에 대해 설명하고요.
카드 우리
음식도 있습니다. 저게 뭔지 모르겠고요. 저 아직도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저는.
딴 건 이렇게 다 색깔이 음식 색깔이 없는데요.
네, 그 다음에 올린 게 젠가죠. 에? 에?
차별이란 것일까요?
에?
이게 바로 네,
에? 젠가 파트 1 가봅시다.
게임 리뷰. 네, 이번에는 젠가요.
네, 보드를 빨리 말 안 해가지고 게임 리뷰라고 돌릴 수 있는데요.
젠가가 유명한 게임이지만 이건 정품 젠가가 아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연히 보드게임 리뷰라고 전 말했습니다. 젠가에 대해서 만들었는데 이거는 정품 젠가가 아니기 때문에 정품 젠가를 갖고 싶었지만 이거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젠가는 무언가 이는 해진다고 그래서 여기 젠 4번은 방법과 미션을 응용해서 게임 하세요 라고 써있고요.
이렇게 하는데 끊겼습니다. 또 끊겨가지고 젠가도 파트2로 나눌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그 사이에 찍은 게 모노폴리 시티 보드게임 리뷰입니다. 이게 제일 조회수가 많습니다. 모노폴리 시티 파트 1이 81, 파트 2가 17. 왜 파트 2가 많을까요? 아, 파트 1이 많을까요? 파트 1이 81입니다. 이건 조회수를 기대 안 했고 누군가 좋아요를 한번 눌렀네요.
제가 또 만나게 되고. 이번 보드게임은 모노폴리 시티입니다.
오.
네, 모노폴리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전에는
모노폴리가 좀 유명한 게임이긴 합니다.
이때는 좀 목소리를 강하고 굵게 크게 말했는데 전에 그 소리가 잘 안 들렸기 때문이죠.
이번에는 3천 가난 겁니다. 됐다, 됐다.
그리고 이건
천 영등포 동작.
네, 이렇게 있었습니다. 좀 서울을 본떠서 만든 보드게임이었습니다. 모노폴리 시리즈라고 할 수 있고요.
5개밖에 없고요. 5개를 소개하겠습니다.
파트 2는
모노폴리 시티 녹색으로 물음표되어 있는 카드는요.
저 카드나 그런 거를 소개했죠. 그 다음에는 DS 게임 리뷰였는데요. 보드게임 끝나고 게임들을 리뷰했습니다. 처음 게임을 리뷰한 거죠. 처음 게임 올린 게 바로 형과 함께하는 게임 시간 처음이었습니다.
맵조네.
최초로 형과 하는 게임 시간을 올렸는데요. 이게요, 사실은 이걸 녹화하지 않습니다. 먼저 마리오 카트와 마리오 소닉 동계올림픽을 녹화를 했죠. 하지만 도중에 올리다가 멈춰가지고 삭제했고 삭제했고 삭제. 그래가지고 결국 실수 반복하다가 이걸 먼저 찍게 된 거죠.
이번엔 형과 하는 게임 첫 시간 테트리스 멀티를 할 겁니다.
네, 소리가 좀 큽니다. 찍읍시다.
아까 한 판에서 형이 졌고요. 제가 이겼습니다. 넘어져 보세요.
네, 일단 전 테트리스 잘했죠. 이게 지금 형의 시점을 보이는 겁니다.
저보다 못할 겁니다.
형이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
후. 아주 힘들었죠.
어!
언젠가 좋은 시간을 만들 수도
<laughs> 뭐야! 이게 답답하네요, 조금.
저번에
네, 이때 제가 테트리스 했고 테트리스. 결국 내가 이김요! 네, 그 다음 올린 게 This 게임 모여라 컵이죠. 근데 이것도 도중에 끊겨가지고 다 말을 못했습니다.
DS 게임 세 번째 전에도 또
네, 하다 끊겼어요. 그 다음에 마리오와 소닉 베이징 올림픽을 드디어 리뷰했습니다!
제가 또 만나
조회수가 너무 많아! 모여라 컵이 25, 조회수 마리오 앤 소닉 베이징 올림픽 45.
픽을 플레이 하겠습니다.
이거 말할 때 계속 실수했어요. 마리오 앤 루이지라고 계속 말했고요.
일단 마리오 빼고요.
그 다음 마리오 카트를 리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엔 첫 번째
그 다음에 DS 게임 니드 포 스피드 언더커버 했죠. 이것도 도중에 끊겼습니다. <laughs> 그 다음 영화 300을 했는데 이건 좀 길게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아침에 올리네요.
이거는 좀 방학에 찍은 거라, 방학에 찍고 아침에 찍은 거라, 저 그걸 했죠. 뭐냐.
그 뭐지? 찍었죠. 이게 아침에 찍은 거라 좀 밝았어요. 그리고 이건 DSi로 했죠. 이때는 저 서랍 옷장이 안 보이는데 저 때는 옷장에 뭘 해놔가지고 옷장에 뭘 해놨기 때문에 반대에서 찍은 겁니다. 그 다음 DS 게임 포켓몬 불가사리 던전 파란구조대를 했죠. 저도 이걸 하면서 엄청 골 많이 꺾었습니다.
이번에는 전편에 언급한 포켓몬 불가사의전
하지만 이 DSi의 액정으로 보이는 우리 집의 일부, 저기 위에는 제가 만들기 한 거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하나 잡아먹습니다. 아예.
그 다음에 메이플 스토리 했죠. 하기 싫었습니다, 솔직히. 9분 30분을 했고 좋아요를 눌렀네요.
안녕하세요. DS
젠지 제가 눌렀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보드게임 번외편 했는데 이건 진짜 제가 이 동영상은 진짜 기대를 안 했습니다.
게임 리뷰를 해야 되는데 보드게임이라고 쓸 수 있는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번 편은 보드게임.
이제 기대를 안 했기 때문에 이거는 별로 재미없었고 3분 딱 3분 녹화했습니다. 원래 3분 1초죠. 근데 유튜브 동영상 항상 꼭 1초를 깎아먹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죠. 그 다음에 형과 하는 게임 시간 두 번째 마리오 카트 멀티를 했죠. 이건 좀 카메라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팩픽스를 리뷰했죠. 팩맨과 비슷한 게임인데 비슷한 게임을 해야 되나요?
안녕하세요. 이번 게임은
모르겠네요. 저도 뭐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비싼 게임을 만든 걸 쭉쭉
하! 하! 그 다음에 포켓몬스터 DP라 했죠. 하지만 여기서부터 약속 못 지켰습니다.
또 뵙게 되군요. 네, 전편에서 언급했던 이 스티커가 없는
이렇게 하면서요.
이스를 사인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죠. 잘 들어보세요.
아니면 짱. 네, 이 5개 중에서는
제가 거기서 크레용 신짱을 게임 리뷰한다 했죠. 하지만 저는 그걸 리뷰하지 않고 게임 녹화, 화면 녹화 게임의 늪으로 빠져들어가지고 처음으로 형과 하는 게임 시간 세 번째 동영상 모던 컴뱃 4로 했죠. 그리고 DS 게임 포켓몬스터 DP는 조회수가 35네요. 그리고 이거 제가 엄청 깜짝 놀랐어요. 이때는 제가 분명 형이 있는 줄 알고도 제가 깜짝 놀랐기 때문에 이건 좀 저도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잘 보세요. 이게 좀 이상하게 찍혔어요.
위치를 밝혀. 위치를
여기서 귀를 조심하세요.
여기 있네.
그래서 저기 발견했죠? 하지만 저는 미사일에 정신이 팔렸습니다. 미사일이 움직인지 알고 싶습니다. <laughs> 이때 엄청 놀랐어요. 프레디 할 때는 이렇게는 안 놀랐죠. 프레디는 많이 했기 때문에. 그 다음 프레디 5일밤, 프레디에서 5일밤, 1일밤 했죠. 네, 프레디 5일밤, 1일밤, 프레디 5일밤, 1일밤. 저기서 정전된 줄 알았습니다. 좀 배터리가 여기서 빨리 닳았거든요. 컴퓨터에서는 배터리가 늦게 닳지만 시간은 늦게 갑니다. Night one. 아하. 잘하네요. 그 다음 선 시뮬레이터 했죠. 선 시뮬레이터 계속 이렇게 시리즈를 올렸는데요. 이번 수술에서 이렇게 거꾸로 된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왜냐고요? 이렇게 제가 목소리를 잘 녹화하기 때문에 거꾸로 하잖아요. 그 도중에 그 생각이 나가지고 거꾸로 해가지고 이상하게 보인 겁니다. 그러면서 조회수가 5. 아이고. 네, 그 다음 외계인 수술, 이빨 수술 계속했죠. 근데 왜, 아이고. 그 다음에 현관 게임 시간 네 번째 동영상 모던 컴뱃 4 멀티 PART2를 했습니다.
게임 시간.
이건 제대로 나왔네요. 여기는 별로 깜짝 놀라지 않았고 2012년 1월 1일에 녹화했네요. 그 다음 현관 게임 시간 다섯 번째 동영상 모던 컴뱃 4 오라이 멀티. 결국 그냥 멀티를 했다는 잔소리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첫 번째로 터보 디스먼트를 했는데요. 터보 디스먼트가 제 동영상에서 제일 시리즈가 많이 나왔을 겁니다. 아마요. 네, 그렇죠.
터보 디스마운트 모바일로 찾아왔습니다.
그 다음 선 시뮬레이터 외계인 수술 다른 부위를 했죠. 이거는 저 빨간색 전 깼지만 저 그때 못했어요. 그 다음에 또 터보 디스마운트 PART2를 올렸어요.
안녕하세요. 터보 디스마운트 모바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네, 이번엔 PART2죠.
옛날 동영상 봐?
음.
할 게 없구나.
<laughs> 그 다음에는 스테어 디스먼트 했죠. 터보 디스먼트.
설마 다 하게?
응.
아휴, 시간 엄청 오래 걸린다.
터보 디스먼트 나오기 전에 시크릿
응.
네, 안녕하세요.
EXIT에서 만든 스테어 디스먼트 게임이었죠.
이번 터보 디스
그 다음에 프레디 1 1밤. 이건 제가 너무 무서워했나 나머지 결국 정전을 당했어요. 그 다음 매체이스의 추격전. 이것도 좀 목소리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조회수가 36입니다. 그 다음 죽은 척 프레디의 피자가게 21. 그래서 21이네요. 허허.
치카 치카 치카.
어허, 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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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카. 그 다음 스모토리 드림즈를 리뷰했죠.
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스모토리 드림즈 모바일 할 건데요. 이건 말 그대로 백마스모 게임이에요. 그래서
맞아 맞아. 그 다음 프레디 밤을 <laughs> 들어갔어요. 난 노래 부르고 했죠. 무서움을 떨치기 위해서. 그 다음 쉽게 성공. 3일밤 진짜 쉽게 성공했습니다. 형광게임 시간 서지 시뮬레이터를 했고요. 그 다음 또 터워 디스만트 했습니다. 그 다음 터워 디스만트 멜체이스 맵 오리지널 게임인 파코를 리뷰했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엔 멜체이스
이게 좀 짧으면서도 조회수가 많습니다. 좀. 그 다음에 또 터보 디스만트를 했죠. 그 다음에 쉽게 성공할 줄 알았다. 프레디 피자 가게, 프레디의 피자 가게 4일 밤을 했죠. 그 다음에 목숨 걸고 차도 건너기 크로시 로드라는 게임을 했는데요. 이게 지금은 아주 유명했습니다. 이거 고전게임 프로고라는 걸 좀, 모티브하거나 그런 걸 해서 만든 것 같은데요. 그 다음에 4일밤을 드디어 깼죠. 4일밤이 쉬었어요. 근데 여기 유튜브 동영상 그게 게임 오버 장면이네요. 그 다음 또 크래시 로드를 했습니다. 일명 길 건너 친구들. 네, 그 다음 프레디 2 1일밤 맛보기. 뭐야. Oh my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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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조회수가 95야? 이건 모노폴리보다 더 많습니다. 왜 많은지 모르겠네요. 이거 유튜브 동영상 이미지가 이렇게 프레디가 나와 있는 건데, 저 이거 다른 거에 팔려가지고 조회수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 조회수 95. 오, 크로시로드는 40이네요. 꽤 많습니다. 하, 95인 줄 몰랐어. 95인 줄 몰랐어. 네, 이제 제 동영상에서 좀, 관심을 가져야 할 것 같네요. 자, 여기 중반에서요. 중반에서요. 이런 소리 들을 것입니다.
이 노래 때문에 진짜 못 해먹겠다.
이런 소리 들을 거예요. 진짜요. 이런 소리 들을 거예요. 김강관 조심, 조심. 자, 이런 소리 들었습니다.
때문에 깜짝 놀랐어.
제가 말해도 깜짝 놀랐죠. 그 다음 프레디가 왔기 때문에, 깜짝 놀랐죠. 언제 나올지 몰라요. 그 다음에 이게 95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요. 모노폴리 시티 PART2보다 더 많아요. 그 다음 5일 밤은 딱 한 번의 기회로 깼습니다. 쉽게 깼다는 말이에요. 이것도 어떻게 깼냐고요?
정전되면서 6시가 됐죠.
우리 모두 함께 6시를 봅시다.
이때는 딸기 먹으면서 같이 춤을 췄어요.
6시.
6시가 됐어요. 엔딩을 보는 첫 번째 엔딩을 보는 아주 좋은 순간이죠. 그 다음에 로버트 유모차, 터보 디스마운트, 터보 디스마운트. 구글이 왔다. 구글로 로버트의 얼굴을 꾸몄죠. 그 다음 크로시로더라고요. 6일 밤을 했죠. 프레디 6일 밤, 6일 밤, 6일 밤. 그리고 어떻게 할게요? 어떻게 할게요? 어떻게 할게요? 그냥 죽었어요. 아주 아까운 때가 왔어요. 5시나 4시, 5시쯤 됐는데요. 못하고 정전돼서 죽었고요.
치카 머리에 뭐 개화로 주방에서 왔다는 흔적이죠. 그래서 싫어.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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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이때는 프레디가 좀 나올까봐 프레디가 계속 CCTV로 보면서 온짝 달싹 못하게 막아놨죠.
어? 1%다. 다행이다. 이제 안심. 내 이런 게 싫어. 네, 오늘 여기서 끝내야겠음요.
네, 여기서 끝냈어요. 그 다음에 로버트는 로우라이더, 터보 디스마운트를 올렸죠. 이거는 13분, 그 다음은 22분이었습니다. 스케이트 3 로버트. 그 다음 형과 함께하는 게임 시간 2카를 올렸네요. 이게 좀 그런 짜증나는 게임이죠.
안녕하세요.
네, 해보셔요.
아하하.
네, 플레이스토어에 무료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드디어 6일 밤에 프레디원 6일 밤 깼죠. 이제 할 게 없어요. 20, 20 하려 했는데 어려울까봐 안 했습니다. 그냥 안 했어요. 그냥 안 했어요.
네. 6시 돼.
6시.
6시 되자. 우리 모두 함께 6시도 돼요. 6시.
이렇게 누워서 해도 돼요.
6시 몰라 프레디.
침대.
6시랑 진짜 깔짝.
6시가 됐어요. 아.
깼다 6시.
그렇게 좋니.
깼다 깼다 6시.
드디어 끝났어요.
깼다.
결국 해고되죠, 아마요. 그 다음에는 프레디 피자 가게 2 정식 1일 밤을 했어요. 이거는 전에 비해 조회수가 85 적으네요.
안녕하세요.
헐. 네, 그 다음 터보 디스마운트 폭시 20을 했죠. 폭시 20, 폭시 20, 폭시 20, 20, 20 말고 폭시 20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조회수가 42. <laughs> 네, 아주 재밌었죠. 지뢰버스 달리다 터보 디스마운트는 25분 동안 녹화를 했고요. 왜 이렇게 길게 했는지 모르겠네요. 아하하, 아하하, 아하하.
네, 폭시 20. 폭시가 말 그대로 뛰어왔습니다. 이것도 정전 상황에서 깼는데 아마요. 배터리가 남아서 못 깨는 때가 별로 없네. 그때 보니하고 치카도 같이 움직였기 때문에 정신이 진짜 없었습니다. 그 다음에 Prop Hunt Portable 했죠. 이거는 팀4에서부터 온 게임인데 그냥 게임으로 했죠.
안녕하세요. 새로운 게임 들어왔어요. 바로 프롭 헌트라는 게임이죠.
저는 그 Prop Hunt 하고 싶어서 막 몸부림 다 했는데 결국 이런 게임을 찾아내서 결국은 했습니다.
뭐 프롭 헌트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설명 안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더블 디스마트 스케이트 묘기, 그 다음 로봇 스키트 마크. 왜 영어 추천인지 알아세요? 형이 올렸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또 다른 공포게임을 했습니다. 슬렌더 더 로드 리뷰였죠. 그 다음에 선시메터 수술실 상황극을 했어요. 이건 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전부터 하고 싶었죠. 네, 그 다음 로봇의 자전거 조회수는 6입니다. 1주 전에 올렸고요. 1인칭 터보디 스마트 리뷰 6일 전에 올렸고 조회수는 5입니다. 햄버거 먹으러 가자 GTA 4나는 8이죠. 네, 이거는 사실 제가 하기 싫은데 형이라고 해가지고 결국 했어요. 네, 그 다음 Hit and Survival. 이걸 그냥 바로 한국어로 해석해야 돼서 딱 그리고 서바이벌이라고 썼습니다. 이건 프레디 스코 카툰에서 회사에서 만든 이런 스코 카툰이라는 사람이 만든 게임이기 때문에 해전을 못해요.
안녕하세요. 다시 나왔 신의 서바이벌 게임 할 건데요. 프레디에서의 올빵 만든 사람이 만든 거예요. 프레디 월빵에서 이렇게 거꾸로 못 뛰거든요.
네, 그 다음 갑시다.
근데 이것도 프레디 게임 다 만든 겁니다. 거꾸로 못.
맹글 야구르지. 맹글 야구르지. 야구르지. 프레디 피자 가게 2 1밤을 드디어 깼습니다.
버키 앤더리 와수고에나 이거 있었구나.
완수. 프레디 2 노래를 부르면서 시작했죠. 무서움 떨치기 위해서 말이죠. 똑같아요, 이거는. 근데요.
Continue 이름 빠예 얼마니래?
전에는 프레디 1 깬 다음에 조금 며칠 있다가 프레디 2를 리뷰했는데 그중에 전화 와가지고 못했고요.
이름 뽑을 때 전화가 왔기 때문에 못했죠.
계속해도 못했고요.
오!
그래가지고 이때 녹화를 하게 된 겁니다.
시작이야.
2011년 1월 23일, 지금이 1월 27일군요. 네. 예? 아이고. 그 다음 슬렌더 더 로드리 했죠. 주인은 왜 모르는 거야? 맞는 말이에요. 그 다음 터프가 로버트, 타워 디스마트. 그 다음 처음 하는 게임, 고트 시뮬레이터 했죠. 이렇게 아주 재밌는 게임을 받아느니 아주 재밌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삭제했죠. 그 다음 못했어요. 이 사이에 슬렌더를 했습니다. 흉한 파워 스피드 X3D라는 게임을 리뷰했는데요. 아직도 조회수가 없네요. 네.
이게 좀 모두가 알 수 있는 게임이고 지겹기도 하니까. 그 다음 서전 시뮬레이터 모든 수술 맞서 세계의 수술 맞서. 네, 이렇게 올렸습니다. 아직도 조회수가 없고요. 모든 수술 맞서 동영상이 23분 24초고 조회수는 없어요. 1일 전에 올렸고요. 이거는 말 그대로 모든 수술을 했는데요. 여기에서 복도 콩팥, 복도 눈 수술과 복도 이빨 수술을 와 외계인 수술을 시간상 관계로 못했죠.
아, 간다. 이름도 지어줄지 몰랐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름이 이 동영상 이름이 세계의 수술 마스터입니다. 네, 세계의 수술 마스터.
녀석. 써주시면서 모바일 다시 와서.
우후! 네, 이렇게 제가 올린 동영상 모두 봤고요. 아주 재밌었길 바랍니다. 이제 저는 동영상 올리러 가야겠네요. 바이! 헐, 6개 찍었네. 아, 사실 녹화된 거 알고 있어. 그냥 한번 올리려고. 수영 시뮬레이터. 이건 뭐였니? 외계인 수술, 이름을 정합시다. 외계인 랜덤 수술이라고 할까요? 서전 시뮬레이터. 리뷰. 이제 올립시다. 오늘 6개 했으니까 많이 올려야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터드 있으면 했죠. 이거는 이렇게 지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름을. 스턴트맨 로버트. 저는 엄청 재미난 걸 한 적이 있는데요. 크로시 로드를 한 다음에 형이 파쿠르 한다 했죠. 그땐 녹화하고 있었어요. 그 다음 녹화 끝나고 파쿠르 했어요. 그 다음 제가 엄청 못한다고 말했죠. 그 다음에 이상한 게임을 했어요. 이상한 놀이를 했어요. 이거 막 전화기를 켜놓고 막 이 하면서 손가락을 막 움직이면서 끄는 버튼을 잘 안 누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엄청 이상한 <laughs> 약판짓을 했고요. 근데 그 다음으로 왔어요. 녹화된 사실을. 아, 서로 엄청 웃어서 이 하면서. 그 다음 슬렌더 더 로드 이름은 뭐라 할까요? 갑자기 앞에 나타나. 갑자기 앞에 나타나. 나, 타, 나, 타, 나. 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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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응. 자, 슬렌더 The Road Live라고 칩시다. 네, 아주 재밌었죠. 이것까지 녹화 끝나면 네, 동영상 7개 찍고 7개를 바로 올리는 겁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진짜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동영상 많이 봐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눌러주시고 코멘트도 달아주십니다. 네, 이런 거 많이 꼭 안 해도 되고요. 구독이나 그런 거를 해주시면 저한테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바이.